Wat liefde en laat van je horen.
아, 튜토리얼인가봐요. 뒤졌다. 얘네가 우리 팀인가?
We zijn begonnen.
패스. 어머, 씨발. 어! 안돼! 개씨. 어. 아! <clears throat>
En dat is nummer 1.
어려운데? 야, 이 개새끼야!
Laat eens merken dat jullie er zijn, Amsterdam.
어이, 뒤질라고.
Kom op.
가자! 슛! 뭐야, 야! 슛! 슛! 슛 넣어야지, 개새끼야! 뭐해!
Even.
슛은 어떻게 하는 거지? B인가? 아, B구나, B구나. 아, B.
Gelijk.
B가 슛.
En ze zijn
어? 이거겠죠? 새 커리어? 근데 노래 되게 신나는데 저작권 안 걸릴까 모르겠네. <laughs> 선수 커리어 이거죠. 프로 선수 만들기, 실제 선수 만들기로 합시다. 드디어 시작하네요. <laughs> 자, 나의 프로 알림. 새로운 시즌을 맞이한 것을 환영합니다. 이 축구 클럽의 훈련 스태프는 이번 시즌에 당신에 대한 기대치고 있고 커리어 개발을 위해 당신의 활동을 목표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잠시 시간을 내어 시즌 목표를 확인해 이러한 기대치를 검토해보세요. 행운이 깃든 시즌이 되기를 바라며 그와 함께 이 축구 클럽에도 성공을 하는 기대합니다. 시즌 목표. 진행하면 되겠죠? 경기 시작. 자, 본 경기 시작됐습니다. 오, 사람 많은 거 봐. <clears throat> 챔피언스 트로피 인천 유나이티드 대 한중전.
패스! 오프사이드인데 여기? 아유, 요즘 학생들 축구하는 거 보기 좋아. 응. 아유, 보기 좋다 이거. 나도 이렇게 풋풋하던 시절이 있었지. 응. 아유, 그려. 아유, 프리킥이요? 아유, 코너킥이요 저거. 아유, 이름도 기억이 잘 안 나네. 어휴. 에이, 한번 잘 차봐. 선생님 여기서 허! 어휴, 어려워 축구가. 어휴. 내가 예전에 하던 때랑은 말이야 너무 달라졌어 얘가. 예. 여기. 아, 뭐야, 눌렸어. 아, 뭔데? 그렇지. 아유, 아유, 잘했어. 아유, 잘했어. 어이, 너 이름 뭐야? 내가 아유, 나중에 시간 너무 들이대지 마. 어유, 카메라 부서질라. 아유. 하, 하, 허, 이런 씨. 오케이. 가라. 가. 가. 패스해주고, 그렇지. 갈고, 그렇지. 아이, 뭐야 이거. 너 오프사이드였어. 아, 자식이 선 넘네. 아, 지금부터 그냥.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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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기 딴다. 여기 딴다. 그렇지. 아이, 캐스. 자식이 저거 마음에 안 들었어 처음 할 때부터. 그렇지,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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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교장쌤이 달려가요. 에, 교장쌤이 달려가요. 교장쌤이 달려가요. 그렇지. 골키퍼가 잘하는구나. 선생님은 너희들이 이렇게 축구하면서 행복해하는 것만 봐도 마음이 편해. 어이구, 어이구, 잘했어. 어이구, 어이구, 잘했구만. 어휴, 너 이름 뭐니? 내가 표창장을 하나 선물해줄게 말이야. 알겠어? 어휴, 소리 질러. 예, 소리 질러. 어휴, 손 튕겼네. 어휴, 잘 막았어야지. 어휴, 우리 감독님이시구나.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우리 학생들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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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 어딨어?
그렇지. 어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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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거야, 우리 공이야, 우리 공이야. 아유, 걱정 마, 걱정 마. 그렇지. 여기 패스 해주면 고마울 것 같은데 고마워. 아유, 아유, 가보자. 아유, 가보자. 그래, 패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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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유, 교장 선생님, 아유, 골을 넣었어요, 교장이. 아이고, 좋아라. <laughs> 아유, 우리 학교 살아난다. 아유, 아유, 오늘 처음 나왔는데 말이야. 아유, 벌써 골을 넣어버렸네. 아유, 교장은 이런 걸만으로도 좋아요. 아유, 뭐야 저거. <laughs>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왜 넘어져요? <laughs> 교장 선생님. 아유, 요즘 아유 계속 달렸더니 허리에 무리가 와가지고. 아유, 아유, 저기서 둘이 소꿉장난하고 있네. 아유, 좋지. 아유, 좋지. 아이고, 여기다 어디야? 아이고, 학생, 학생 이리 와봐. 이쪽 줘봐. 그렇지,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헛. 아유, 아유, 아이, 이 자식이 말이야. 에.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there will be a minimum of 3 minutes of added time.
아, 조용히 하네. 이 자식이 교장 선생님이 축구를 하고 있는데 말이야. 에? 이렇게 학생들과 소통하고 웃고 떠들 수 있는 시간. 어이? 새끼야. 아유, 그렇지. 벌써 전반전이 끝났어. 아, 하이라이트구만 이거. 아유, 또 봐야지 이런 거는. 아유, 이 깔끔하게 교장 선생님이 만들어준 기회. 아이고, 아주 잘 써먹구만 그래. 응. 아유, 교장 선생님 나가신다. 하! 아, 아유, 이거 골키퍼가 잘한 거야 이거. 예, 이거 골키퍼가 잘했어. 예, 골키퍼가 잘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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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아유, 역시 우리 학교 학생들은 명문이야. 예, 다 잘해. 아, 인천공항 가가지고, 예, 그냥 해외로 놀러가도 되겠어. 아유, 아유, 교장 선생님. 이야, 불꽃 슛! 아, 그렇지. 아직 팔팔하구만.
가자. 아유, 오프사이드구만 이거. 가자 가자 가자. 그래 그래 그래. 좋은 기회. 그렇지. 어휴씨. 어휴. 어휴, 그래, 네 가자. 어휴, 교장 선생님. 어휴, 점프력이, 점프가 잘 안 돼. 어휴. 난 여기 있기 싫다. 튀어나가. 공 갖고 와. 공 갖고 와. 가자! 샷! 어휴! 교장, 아이고! 페널티킥, 아이고! 아이고! 페널티킥! 레드카드, 아이고! 교장 선생님 나가신다! 으아! 아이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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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헛! 이앗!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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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어휴, 힘들다, 야. 아! 야, 너 몇 살이야? 어이, 나이도 어린 것이. 아, 답답하게 하네, 축구 진짜. 아, 그걸 축구라고 해? 자식들이 말이야. 선생님이 보여줄게. 이리 와, 줘봐. 아, 너한테 기회가 할 수 없어. 헛! 아, 뭐야, 잘못 넣었어, 버튼. 아. 헛! 아이, 새끼야, 야! 너 내가 태클 걸고 내가 퇴장 당할 거야, 넌. 이 새끼야, 이리 와봐. 이 새끼야. 그렇지, 너 가! 그렇지! 좋아! 패스 좋았어! 그렇지! 어시스트! 아유, 우리 친구, 아유. 아유, 소고기 사줄까? 아유. 와. <laughs> 교장 선생님, 얼굴이 너무 가까웠다. 볼뽀뽀했어, 볼뽀뽀. 아유, 교장 선생님이 이렇게 열심히 뛰는데 말이야. 젊은 우리 학생들은, 나보다 더 열심히 뛰어야 돼요. 아시겠어요? 어휴, 가자! 어휴! 자식이 다리를 걸어. 확 그냥, 부모님한테 전화를 하니까, 부모님 모셔와! 자식이 말이야. 아이, 친구야, 그걸 그렇게 축구를 이렇게 답답하게 하면 어떡하나? 아유, 친구야, 아이, 기회 다 간 건데, 그거를. 아유. 요즘 애들은 의욕이 없어요, 의욕이.
The referee has indicated there will be a minimum of 2 minutes of added time.
가자! 슛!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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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이고, 하늘로 솟아올랐어.
그렇지. 이겨야지. 아유, 그걸 치고 이러면 어떡하니. 아유, 이겼다, 이겼다. 아유, 내가 다 해줬네, 내가. 아유, 첫 경기인데, 앞으로도 열심히 해봅시다. 아시겠어요? 아, 하이라이트야, 하이라이트. 우리 주장님인가 보네. 아유. <clears throat> 아유, 내가 아주 그냥 어시스트를 잘해줬지. 어시스트가 아니긴 한데 어시스트를 잘해줬지. 나 없었으면 이거 못 넣었어, 이거. 아유, 아유, 그래, 그래, 그래. 아유, 그래, 그래. 아유, 교장 슛? 아유, 이거 제 친구가 잘해. 예. 아유. 아유, 이 장면도 아주 그냥 우리 학생들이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돋보였던, 예, 그런 지야. 아유, 그 중국 저 골키퍼가 손쓸 바도 없어요. 아이고, 여기 나오네. 아유, 여기 나오네. 아유, 아, 교장 슛! 아유, 몸둘 바를 모르겠지? 아유. 아유, 친구야, 그렇게 막으면 어떡하나. 다리를 들었어야지. 어? 골키퍼가 잘 쳐냈기 망정이지, 너는. 저거 먹히면 넌 사형감이야, 이 새끼야. 어? 아, 여기 또 나오네. 아유. 이거 아니었나? 이거 아니었나? 아유, 여기 나오네. 아유, 교장 어시스트. 완벽한 거 보소. 아유, 감독님 좋아하시는 거 봐라, 그냥. 아유, 우리 오늘 나 오자마자 돼지고기 먹겠다. 아유, 이것까지 넣었으면 내가 MVP 되는 건데. 아유, 아쉬워라.